안녕하세요, 박하림 프로입니다. 항상 영상 시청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좀 눌러주세요. <laughs> 여러분들이 착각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팔을 뻗어라. 스윙 아크가 커야지 비거리가 늘어난다. 스윙이 멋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떤 동작이 나오냐? 팔을 뻗지. 아, 아크가 크게. 여기까진 괜찮다고 봐. 그래, 좋아. 하지만 한 단계 더 나갑니다, 여러분들은. 왜? 나는 더 멀리 똑바로 더 멀리 보내야 되니까 욕심이 생기지. 그럼 이렇게 되지. 이렇게 해서 막 이렇게 돼. 막 이렇게. 그랬을 때 잘 보세요. 어떠한 스윙이 나오냐면 이렇게 하면서 팔이 되게 많이 들면서 이 팔 겨드랑이가 벌어집니다. 이게 아크가 크다고 생각해요. 굉장히 잘못된 겁니다. 잘 보세요. 여기서 이게 설명을 드릴게요. 보세요. 여러분들이 하는 스윙 대부분, 다는 아니야. 그렇지. 다라 그러면 또 뭐라 그래. 그러니까 <laughs> 여러분들이 대부분 하는 스윙 대부분이에요. <laughs> 자 보세요. 1m. 아, 요 정도 한 1m 되겠죠? 자, 그림을 그려드릴게요. 1m, 2m, 3m. 그쵸? 3m 나왔네. 요 정도면. 1m, 2m, 3m. 이 스윙의 아크가, 원의 크기가. 그럼 잘 보세요. 제가 그냥 답을 먼저 드릴게요. 전 이렇게 할 거야. 이렇게. 나 백스윙 이렇게 해요. 보세요. 팔 아까보다는 굉장히 낮게 있죠. 팔이. 팔이 굉장히 낮게 있단 말이야. 그러면 보세요. 1m. 요 정도 1m. 아까 똑같잖아, 여기랑. 처음 갔을 때. 근데 여러분들은 여기서부터 이제 틀려져요. 아까 2m, 3m 했잖아. 그래서 보세요. 1m. 여기까지 똑같죠, 1m. 여기 1m. 자, 2m. 그쵸? 3m. 어때요? 스윙 크기 똑같아요. <laughs> 근데 중요한 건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자, 1m, 2m, 3m. 이게 맞는 걸까요? <laughs> 자, 보세요. 1m, 2m, 3m. 이게 맞는 걸까요? 판단해 보세요. 이게 진짜 잘못됐다는 거지. 제 말은 이 스윙이라는 거 자체가 아크가 크고 코일링을 크게 느끼고 해야지 거리가 멀리 가고 정타가 많이 난다. 그럼 잘 보세요. 제가 이 얘기를 왜 해드리냐면, 우리가 100개를 치는데 잘 봐봐요. 여기서 이렇게 계속 치는 게 일정하게 칠 수 있는 확률이 계속 높지 않을까요? 하나를 잘 치는 게 아니라. 근데 우리는 이렇게 갔다 이렇게 오면 <laughs> 봐봐. 뭔가 이 동작도 많이 갔다 오니까 이 손바닥을 치는데도 일정하게 맞는 느낌이 안 납니다. 저도 지금. 그러면 잘 보세요. 백스윙을 옆에서 뒤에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100개를 치는 게 정확하게 맞을 확률이 100개 중에 몇 개가 많을까요? 근데 이렇게 치는 게 훨씬 정확하게 맞을 확률이 크지 않을까요? 자, 그럼 이제 스윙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예, 아니, 대부분의 여러분들이에요. <laughs> 자, 다는 아니라 그랬어요. 자, 오해하지 마세요. 자, 이런 스윙 하나. 그리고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이런 스윙, 이런 스윙, 이런 스윙, 이런 스윙 둘. 뭐가 좋은 것 같으세요? 이상하지 않죠? 하지만 느낌은 제가 예전에도 한번 얘기했어요. 초극단적인 레슨을 할 때도 그렇고 막 이렇게 얘기해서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가 이렇게 얘기했는데 아우 막 너무 이상해요. 폼이 이상해. 이게 더 이상해요. 이게 더 이상한 거야 이게. 그러니까 스윙도 이쁘고 공도 정확하게 맞히고 똑바로 멀리 보내려면 어떠한 현상이 일어나냐면 팔의 높이를 그냥 제가 공식을 드릴게요. 이거는 자 보세요. 팔이 여기 팔이라 그러면 우린 팔꿈치를 지금 칭하겠습니다. 그냥 팔 그러면 팔 전체적으로 하지 말고 팔꿈치. 팔꿈치가 잘 보세요. 최대한 아래로 있지만 헤드 클럽은 보세요. 최대한 위로 올리는 이런 연습을 하세요. 그래서 여기서 들어봐야 여기뿐이 안 올라갑니다. 보이시죠? 근데 잘 보세요. 팔꿈치를 먼저 들려라. 여러분들은 이렇게 팔꿈치를 먼저 들리고 여기서 코킹을 하려고 그러면 엄청나게 봐봐. 이렇게 오버스윙 되지. 그러니까 이 코킹을 못해. 그러면서 이렇게 잡거든. 그러니까 잘 보세요. 팔꿈치를 먼저 올리는 게 아니라 헤드 끝을 먼저 올리고 그 다음에 팔꿈치를 살짝 올리면 됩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헤드 끝을 먼저 올리고 팔꿈치가 올라가는 거예요. 순서가. 제가 항상 얘기했잖아요, 옛날에. 자, 이렇게 위 앞에서 이렇게 들면 뭐부터 올라가요? 헤드 끝, 손목부터 이 코킹이라는 것부터가 시작이 되면서 올라가고 그 다음에 팔꿈치가 올라가면 내가 들고 싶어도 못 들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렇게 치지. 얘부터 들면 돼. 그냥 되게 쉬워요. 그러니까 얘부터 들으라 그러면 손장난 치는 느낌이 많이 난대. 그래서 자 보세요. 헤드 끝을 먼저 올려놓으세요. 그러니까 백스윙 할 때 헤드 끝을 먼저 올리는 거지. 그럼 저 보이세요? 헤드 끝 여기가 있지. 근데 팔은 여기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치던 분들은 굉장히 작게 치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그러니까 헤드 끝을 먼저 올려놓고 팔이 이렇게 들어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팔꿈치부터 든 다음에 여기서 으아 이렇게 들어. 그 다음에 이렇게 쳐. 그 다음에 이렇게 쳐. 망하는 거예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좀. 자, 헤드 끝 들고 팔꿈치 들고, 헤드 끝 들고 팔꿈치 들고. 그랬을 때 연습을 빈스윙만 하더라도요, 들고 싶어도 많이 못 들어요. 근데 이게 오버스윙 되고 굉장히 그런 사람들은 팔꿈치 먼저 들고 그래서 굉장히 간단하죠. 진짜 간단해요. 그러니까 근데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스윙의 아크가 작아진 게 아닙니다. 제가 처음에 얘기했지만 스윙의 아크는 거의 똑같거나 오히려 더 커요. 이 원을 그렸을 때, 자, 이렇게 그리면 보세요. 1m, 2m, 3m, 4m까지도 나올 수 있어. 근데 이렇게 그리면 3m 뿐이 안 나와요. 거의 똑같아요. 하지만 느낌상은 작아지는 느낌이 들지. 왜? 팔이 많이 들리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쪼그라드는 느낌이 든다고 해서 하지. 그래서 거리가 적게 나갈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이게 오히려 아크가 크기 때문에 훨씬 더 거리가 많이 나가고요. 정확하게 칠 확률이 높습니다. 아시겠죠? 간단합니다. 클럽 헤드 올려놓고 팔꿈치 올리고, 클럽 헤드 올리고 팔꿈치 올리고. 그렇다고 클럽 팔을 뒤로 빼면 안 돼요. <laughs> 그럼 못 올라가지. 올리고 이렇게 약간 수직으로 이렇게 올리고 들고. 간단하죠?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골프는 굉장히 단순하고 상식적입니다. 그거를 정확하게 우리 몸이 어떻게 반응하는지에 대해서만 조금만 생각을 하시고 그게 자연스러운 현상으로만 우리가 이어질 수만 있다면 골프는 굉장히 단순하고 쉽게 칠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이렇게 다는 아니라 그랬어요. <laughs> 대부분이라 그래서 또 오해하지 마요. 또 댓글 다 이렇게 치니까 헤드부터 올리고 팔꿈치 올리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팔이라고 칭하지 않는 이유는 팔꿈치가 많이 들려서 그래요. 팔꿈치를 그래서 마지막으로 얘기하자면 팔꿈치를 최대한 내리고 헤드를 많이 올리면 올릴수록 정타와 비거리가 늘어납니다. 간단하죠? 근데 이거 아니에요. 이거지. 오, 훨씬 이쁘잖아요. 얼마나 이뻐요. 간단하게. 간단하죠? 모르시는 거 있으면 세종시로 오시고. 이상 박하림 프로였습니다.